티아우어 부탄 여행 가이드, 불교 문화의 중심, 가장 성스러운 땅, 붐탕. 붐탕은 부탄의 중심부에 위치한 고원 계곡지대로 그릇 또는 마음이라는 뜻을 가진 붐과 평야, 들판이라는 뜻을 가진 탕이 결합된 지명으로 마음의 들판 혹은 기도의 그릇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해발 약 이천육백 미터에서 사천 미터 지역에 위치한 이곳은 단순한 지리적 중심이 아닌 부탄 불교 문화의 심장이자 가장 성스러운 땅으로 여겨집니다. 우라, 추메이, 탕, 초코우르 네 개의 계곡으로 구성된 붐탕은 부탄의 전통문화, 종교, 예술, 공동체가 어떻게 공존하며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하얀 새의 요새, 자카르종. 십육 세기 중반 종을 세우기 위해 적당한 장소를 찾고 있던 승려들 앞에 한 마리의 커다란 흰 새가 나타난 언덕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길조로 받아들여 그 자리에 종을 건립했고 이후 이 종은 하얀 새의 요새라는 의미를 지닌 자카르종이라 불리게 됩니다. 약 이천팔백오십 미터 언덕 위에 위치해 붐탕 계곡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전략적 요충지로 흰 벽과 적색 처마 그리고 층층의 회랑으로 구성된 자카르종은 내부의 사원, 승려 숙소, 행정공간 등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붐탕 계곡을 배경으로 우뚝 솟은 흰 벽 요새는 붐탕 전체를 내려다보고 있으며 승려들이 오가는 돌계단과 바람에 흔들리는 기도 깃발인 룽다 그리고 요새에서 내려다보는 붐탕 마을의 평화로운 풍경이 특징입니다. 자카르종은 그 자체로 부탄의 마음이며 우리 여정의 이정표가 되어줄 고요한 깃발입니다. 시간의 불꽃이 춤추는 곳 잠베이라캉. 부탄에서 가장 오래된 불교 사원 중 하나로 칠 세기 티베트 송첸 간포 왕에 의해 건립되었습니다. 송첸 간포는 마왕을 퇴치하고 불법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아시아 전역에 백팔 개의 사원을 세웁니다. 잠베이 라캉은 마왕의 왼쪽 무릎 위에 세워졌다고 전해지며 이는 부탄 땅을 정화하고 부처의 가르침이 뿌리내릴 수 있는 영적 닻을 내리는 작업이었습니다. 이 사원에는 구루 린포체의 명상 흔적이 남아있으며 오늘날까지 순례와 축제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원 중심에는 미륵불의 거대한 좌상이 모셔져 있으며 벽면에는 구루 린포체와 팔대 화신, 불교 경전 속의 수호신들이 생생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내부에 천 개의 작은 불상과 수행자들의 기도 흔적이 남아있고 해마다 열리는 잠베이 축제는 불의 춤과 누두춤이 포함된 특별한 행사들로 영적 정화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벽에 새겨진 자국, 마음에 남겨지는 울림, 쿠르제이 라캉. 팔 세기경 인도에서 온 구루 린포체가 붐탕에 도착했을 때 이곳에는 강력한 악령이 동굴에 거처하며 사람들을 괴롭혔다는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결국 구루 린포체는 이 동굴에서 며칠간 명상하며 악령을 제압했고 그 수행 중 그의 몸의 실루엣이 바위에 자연스럽게 새겨졌다고 합니다. 이 자국, 즉 몸의 흔적이라는 뜻을 지닌 쿠르제이는 지금도 라캉의 중심벽 내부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사원은 십칠 세기 설립된 가장 오래된 구루 라캉, 천구백 년대 초반 국왕 우겐 왕축이 세운 삼파 렌드룹 라캉, 그리고 현재 국왕 가문에서 기증하고 관리하고 있는 가곤 포규랑 등의 세 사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과거, 현재, 미래를 상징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쿠르제라캉은 시간의 성지이자 세속과 수행, 왕실과 민중이 함께 기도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이 닿는 곳, 탐식 라캉. 쿠르제 라캉에서 동쪽 방향 강 건너편에 위치한 탐식 라캉은 부탄이 낳은 가장 위대한 수행자로 꼽히는 페마링파가 설립했습니다. 그는 구루 린포체의 화신이라 여겨지며 숨겨진 가르침을 발견하고 널리 전한 부탄의 성자로 그는 붐탕에서 태어난 오 세의 깨달음을 얻었고 천오백일 년 이 사찰을 직접 설계하고 건립하며 평생을 수행과 가르침에 헌신했습니다. 사원 내부에는 페마 링파가 손수 그린 불화가 보존되어 있으며 사원 중심에는 구루 린포체, 페마 링파, 관세음보살 등의 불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악업을 씻는 특별한 수행 의식으로 페마 링파가 사용한 이십오 킬로그램 철제 사슬 갑옷을 입고 탑을 도는 의식이 전해지며 소박하고 전통적인 건축 양식이 현대의 사찰들과는 또 다른 정적과 수행의 기운을 전해주는 사원입니다. 시간이 천천히 가는 마을, 우라. 우라는 고도 삼천백 미터 지점에 위치한 공동체 마을로 자카르종과 주요 사원들이 모여있는 붐탕의 중심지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붐탕 사 대 계곡, 초커르, 초미, 탕, 우라 중 가장 고도가 높고 옛 부탄의 전통을 그대로 간직한 목조 가옥, 섬세한 지붕 장식, 평화로운 고산 목장, 순수한 농업 공동체의 삶을 갖고 있는 마을입니다. 대부분의 집들은 이 층 이상 목조 건축이며 지붕엔 기도 깃발과 정화용 초롱이 걸려 있습니다. 여성들이 집 앞에서 실을 짜고 남성들이 야크를 돌보며 들판을 오가는 모습이 일상인 곳입니다. 전기나 인터넷보다 자연의 흐름과 공동체의 리듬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곳으로 현대화되지 않은 마지막 부탄이라 불릴 만큼 고유한 정서를 지닌 마을입니다.
마을 중심 언덕에 위치한 소박하고 오래된 사원, 우라 라캉에는 구루린포체의 다섯 가지 모습을 담은 불상들이 안치되어 있으며 매년 오월 열리는 우라 야크초 축제는 부탄 전통 춤과 신성한 불교 의식을 함께 체험할 수 있는 대표 축제입니다. 우라에서는 시계가 멈춘 것이 아니라 시간이 천천히 흐를 뿐입니다. 길고 느린 호흡 속에 진짜 삶이 살아 숨쉬는 곳, 그곳이 바로 우라입니다. 붐탕은 우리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삶은 거창한 응답이 아니라 조용한 질문을 따라 걷는 여정임을. 기도가 시간보다 오래 남고 고요가 말보다 더 깊게 울리는 땅. 그곳에서 우리는 마침내 나를 돌아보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티아우어와 함께 떠나는 부탄 여정, 우리 삶의 소음 속에 붐탕이라는 작은 침묵을 새겨보는 건 어떨까요?